안녕하세요. 탁트인 영등포TV 개그맨 세바스찬 임혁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영등포 본동의 숨은 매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저는 영중로로 올 때마다 항상 새로움을 느끼는데요. 사실 이곳이 그 노점상 때문에 이 보행로가 꽉 막히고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싹 바뀌었습니다. 50여 년 만에 불법 노점상 철거로 걷기 좋은 거리로 재탄생한 곳, 탁 트인 영중로. 정말 보기 좋죠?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예전에 이 영중로가요 어땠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네. 네. 그전에는 사람 통행이 어마어마하게 불편했어요.
네.
그 노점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버스를 타려는 사람들이 도로 바깥까지 내려 나가서 아, 바깥으로 나가서 탈 정도니까.
아, 네. 버스 택시 타야 되는데 도로 바깥으로 나가서 잡았어요? 여기가 너무 막 막혀 있고 지저분하니까.
아, 그렇죠.
아, 네.
또 하나는 가로수가 너무 큰 게 많아서 굉장히 어둡게 보였었어요.
아, 맞다.
예, 그렇죠.
가로수 플라타너스가 큰 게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누가 봐도 영등포를 첫 관문이 여긴데, 이제 타지 사람들이 영등포 여기 내려서 딱 오잖아요.
네. 네.
아, 변했다. 변했다, 변했다, 진짜.
변했다.
예, 탁 트였다.
탁 트인다.
여기 엄청 깨끗하잖아요, 도로가. 여기 담배꽁초 하나 없잖아요.
예전에 너무 깨끗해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네.
담배꽁초 없는 깨끗한 거리, 탁 트인 영등포.
네. 탁 트인 영등포. 네.
감사합니다.
영중로 최고입니다.
영중로 최고. 영등포 중심 약 390m에 위치했던 포장 노점이 지난 2019년 9월 상점 형태의 깔끔한 거리 가게로 변화했습니다. 영중로가 재탄생한 배경에는 주민과 노점상인들의 소통과 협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주민, 노점상인, 전문가가 상생자율위원회를 결성해 수십 차례 의견 교환으로 지금의 영중로가 탄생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서울 영등포역 바로 옆인데요. 보시면은 이 빌딩 숲 사이에 아주 작은 집, 저기 보이시나요? 쪽방촌입니다. 네, 저 50년 된 쪽방촌이요, 주거와 복지, 상업지구로 아주 새롭게 탈바꿈한다고 합니다. 우선 이 일대 10,000제곱미터의 쪽방촌에 거주하는 주민들을 위한 공공임대주택이 들어섭니다. 신혼부부 등을 위한 행복주택을 포함해 모두 1200채를 짓는데요. 영등포 쪽방촌 공공주택 사업은 주민의견 수렴 등 관련 절차를 거쳐 올해 하반기에 지구 지정하고 2023년 입주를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등포는 쪽방촌뿐 아니라 집창촌 일대가 새롭게 재정비되는데요. 영등포 성매매 집결지는 영등포 역세권, 타임스퀘어 등 발전된 주변 지역과 상반된 노후 취약 지역으로 그동안 구민들로부터 많은 정비 요청이 있었는데요. 집창촌 처리와 인근 환경 개선은 2년 전 영등포 신문고에서 1000명 이상이 공감한 안건이라고 합니다. 정비계획안에 따르면 용적률을 기존 460%에서 770%로 상향 조정하고 또 직주 근접 지정과 도심 공동화 방지를 위해 주거 용도도 도입, 최고 층수 44층짜리 주상복합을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8만 영등포 구민의 숙원인 영등포 역세권 노후 취약 지역에 대한 재개발 정비 사업을 통해 영등포의 새로운 청사진이 기대가 됩니다. 영등포역 뒤편에 위치한 영등포 공원은 지역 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많은 주민들이 찾는 휴식 공간으로 사람들에게 힐링의 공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그동안 영등포의 수많은 공원을 다녀봤잖아요. 하지만 이 영등포 공원에는 아주 특별한 미래유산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그 미래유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무슨 이렇게 솥이 있네. 어? 여기가 그 오비맥주 주식회사 공장터. 이렇게 바로 써있네요, 설명이. 이 솥이 바로 그 맥주 제조 과정에서 맥아를 끓이던 담근 솥이라고 해요. 담금솥은 1933년 일본이 제작하였던 소화 기린 맥주 영등포 공장에서 쓰였던 것으로 서울 미래유산의 하나인데요. 1945년 광복 이후에는 동양맥주가 인수하여 1996년까지 사용했다가 1997년 오비맥주가 경기도 이천으로 공장을 이전하면서 서울시에 담금솥을 기증하여 영등포공원 광장에 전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등포 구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문화휴식 공간 영등포 공원. 이곳에는 또 다른 볼거리가 있는데요. 자, 오, 맥아더 사령관 한강 방어선 시찰지, 바로 이곳인가 봐요. 자, 북한군의 남침 직후 맥아더 사령관이 미군의 참전 결정에 앞서 한강 방어선 전황을 확인하기 위해 시찰한 장소이다. 여기 아주 중요한 곳이네요. 국군의 사기를 고양하고 북한군의 공세에 대한 반격 작전을 구상했던 정말 의미 있는 곳이죠. 우리 영등포동의 귀한 역사의 발자취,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순국선열의 숭고한 뜻을 기억하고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영등포 본동의 숨은 매력을 샅샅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영등포 본동에 깊은 역사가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자, 앞으로도 영등포의 변화된 모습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